너! 내 동료가 되라. <laughs> 우리 집 앞에 있는 국제학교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국제학교예요. 음, 제일 비싼 국제학교야. 일 년에 학비가 거의 사천만 원 들어가요. 음, 국제학교라서 미국식이거든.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, 사 학년, 오 학년, 육 학년, 칠 학년, 팔 학년, 구 학년, 십 학년, 십 학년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시험 쳐서 들어간다던데? 영어 시험 쳐서. 왜냐면 학교에서 올 영어 수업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나이별로 들어갈 때 시험 쳐서 들어가는데 그, 어, 시험을 쳐가지고 거기서 이제 영어 같은 부분이나 이런 데서 탈락되면 못 들어가요. 원래 여기 우리 집도 서울에 사는 의사 부부가 아들인가? 그, 이 국제학교 보내려 원래 GANGNAM 사는데 근데 아들이 이제 국제학교 들어가니까 왔다 갔다 하기 힘들어가지고 여기 집 사가지고 여기서 학교 보내려, 우리 집이 바로 국제학교 앞이라서 보내려고 했었는데 그냥 서울에서 통학시킨다고 해가지고 취소됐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계약을 할 수 있었는데 요즘에서 GANGNAM 아줌마들이 많이 내려와요. GANGNAM 아줌마분들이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음, 계신 분들 되게 많아. 어, 채드윅이에요. GANGNAM 아줌마들이 송도를 왜 가요? 애들 학교 때문에 온다니까 멍청아. 아, 그래서 그런지 있잖아요. 여기서는 종종 그런 걸 볼 수 있어. 되게 어리는데 되게 어린 노래를 부르고 다녀. 엘리베이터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엘리베이터에서 막 애들이 되게 어리는데 막 영어, 영어 노래를 막 부르고 다녀요. 그래서 나 보면서 그런 생각하지. 와, 영어 되게 잘한다. 나, 나 저만 할 때는, 나 저만 할 때는 맨날 애니메이션만 보고 살았는데 애들 되게 영어 잘하는구나. 응. 기본적으로 영어를 좀 잘해. 애들이. 영어에 엄청 신경 쓰나 봐요. 그래, 나 한마디도 못 알아듣는데. 나도 꼬마 자동차 붕붕 달려라 하니 부르고 다녔는데 여기 애들은 막, 뭐 엘사 노래 이런 거 부르고 다니거든. 아, 근데, 근데 그거 있잖아. 그거 알아요? 여기 국제학교 보내잖아. 그러면 엄마 아빠도 영어를 잘해야 돼. 왜냐면 가정통신문이 <laughs> 영어로 온대.
여기 학교에서 가정통신문이 다 영어로 온대요. 그래서 엄마 아빠도 영어를 잘해야 돼. 통신문을 읽을 수가 없어. 독해. 음, 사전 들고 독해해야 돼. 애들한테 읽으라고 하면 되죠. 안 가르쳐주면 어떡하냐? 음, 구글 번역기 돌려서.